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스냅 카메라를 깔았다가 지웠는데 잘못 지웠어요. 잘못 지워가지고 다시 install을 하려고 하는데 계속 이상한 창이 뜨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스냅 카메라를 눌러서 얘를 눌러가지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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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렇게 보면 카메라가 지금 실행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카메라를 이제 지금 실행되고 있는 카메라를 닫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OK를 눌러주세요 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취소를 눌렀어요. 다양하게 앱에 들어가서 제거하는 방법들 했는데 잘못 지웠는지 이게 삭제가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방법을 찾다가 뭐 유튜브를 찾았는데도 방법이 나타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Control Alt Del 키를 눌러서 실제 작업 관리자에 들어가 봤죠. 작업 관리자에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여기 안에 이제 아래쪽에 보면 스냅 카메라가 이제 실행되어져 있는 걸 이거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을 작업을 끝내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아까 다운받았던 스냅 카메라 1.6을 눌러서 자, 더블 클릭해 보고 예 해보겠습니다. Next, next, 예, 그다음에 next, 그다음에 next. 자, 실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깔리게 되네요. 지금 현재 실행 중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런 상황에서는 Control Alt Del 키를 눌러 가지고요. 작업 관리자에서 그 부분을 완전히 삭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Finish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새롭게 다시 깔리게 됐는데요. 자, 다시 install update 실행하고 업데이트된 스냅 카메라를 가지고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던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여러 가지 반복을 해나가면서 한 1시간 정도 소요를 했던 것 같아요. 방법 찾기가 굉장히 많이 어려웠는데 여러분들이 스냅 카메라를 새로 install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